오늘은 필수템? 필수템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제일 먼저 이거. 이거는 제 업무 다이어리인데, 음, 만년형, 만년형이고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. 날짜 쓰고, 할 일 쓰고, 뭐 쓰고, 그냥 시간별로 이렇게. 그래서 너무 뭐라 해야 되지? 개인, <laughs> 개인 정보가 너무 많아서 그냥 간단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어, 여기 날짜 쓰고, 이날은 일이 없어서 공부를 했어요. 공부하기 적어놓은 거예요. 여기에 출근해가지고 뭐 했는지, 세 시쯤에 우편물 보내고, 그리고 여기 공부해 배당소득, 배당소득 공부한 날이. 이런 식으로 적어두고 할 일 적어두고 나중에 다시 봐요. 다시 보고 이때는 어떻게 일했는지 그런 거 보면서 공부하는 스타일이에요. 아, 일하는 스타일이에요. 공, 계속 공부를 하죠. 그리고 업무 다이어리는 그래서 항상 앞에다가 두고 공부를 해요. 펜도 같이. 그다음에 이거는 에이포 용지 네, 네 등분, 사 등분 해서 자른 건데 잘라서 이렇게 묶어놔요. 그러면 전화가 오면 업무 다이어리에 바로바로 적기가 힘들어서 그냥 여기다가 결국엔 연필깎이 못 샀어요. 연필깎이 못 사고 <laughs> 연필깎이를 못 사고 대신 실장님한테 얘기를 해서 샤프를 샀어요. 그래서 샤프로 막 휘갈겨 적고 그다음에 다시 이제 뭐 전달할 거는 포스트잇, 이런 포스트잇에 적어서 전달해드리고, 아니면 제가 일 처리할 거는 다시 업무 다이어리에 옮겨 적으면서 어떻게 일을 처리해야 될지 그런 걸 적고 일을 하는 거예요, 이거는. 그래서 이면지 많아서 그걸 사분의 일 잘라서 해놓고, 이것도 얼마 안 남았어요. 엄청 휘갈겨 적었기 때문에 나중에 계산할 때 이런 거 막 적어놔요. 계산할 때. 계산할 때 그런 거 적고, 여기다가 그냥 공부도 하고, 그리고 보통은 아 막 적고 막 할 거 막 적고, 저도 못 알아볼 정도로 빨리 적기 때문에 이렇게 적고 일을 해서 이거는 전화기 앞에다가 두고 전화 오면 바로 받을 수 있게. 그 다음에는 뭘 보여드리지? 응, 계산기. 이제 좀 익숙해졌어요. 이제 좀 익숙해져서 어, 두들겨. <laughs> 저는 아직 일한 지 얼마 안 돼서, 아, 요즘 칠월 십일 날 이제 원천세 신고하잖아요. 그리고 원래 말일에 하던 게 일용직 지급 명세서가 십 일로 날짜가 바뀌어서 그거 입력하는데 거의 한 몇백 명 되는, 일용직이 몇백 명 되는 거래처도 있으니까 계산기를 많이 두들기니까 금방 익숙해졌어요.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그다음에 텀블러. 따뜻한 차도 먹고 물도 마시고 그렇게 합니다. 이거는 샀어요. 원래 선 있는 마우스를 썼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의자에 기대서 일을 하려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. 그래서 무선 마우스 사달라 해서 샀어요. 저만 이거 써요. 다른 분들은 다 선, 아니 나 실장님, 실장님도 무선 마우스. 이거, 이거 좋아요. 음, 잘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원래는 초반에 이거 없었거든요. 이거, 이거 없었는데 비품, 음, 청구해서 이거 사달라 했어요. 음, 깨, 깨끗해서 좋은 것 같아요. 뭐 흘려도 괜찮고. 음, 여름이어서 에어컨 트니까 추워서 후리스는 입고 우편 보낼 때 들고 다니려고 이거 무선 선풍기? 손 선풍기? 이거 샀어요. 이거는 나중에 조금 더 더워지면 출퇴근할 때도 쓸 거예요. 이거, 이거 좋아요. 또 음, 조금 머리끈? 머리끈, 머리끈 일할 때 머리 묶어서 그럽니다. 아, 이거 이렇게 보여드릴까?